할렐루야, 우리 창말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일일 말씀 나눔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말씀입니다. 성도들과 증인들의 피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서는 큰 음녀가 심판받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음녀에 대한 설명은 여러 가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큰 음녀는 바벨론을 뜻합니다. 그 당시에 로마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요, 기독교를 핍박하는 나라니까요. 그래서 큰 음녀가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며 기독교를 핍박했던 나라입니다. 자, 그 음녀에 대한 말씀이 육 절에 자세히 나옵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아멘. 이 음녀가 그리스도인들을 죽였습니다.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었습니다. 취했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핍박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스스로 그들을 죽인 이유를 정당화하면서 그 가운데 만족해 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이 큰 음녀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받습니다. 마지막 때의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 큰 음녀입니다. 그리고 이 큰 음녀에 힘없이 죽어간 그리스도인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죽어갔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죽어갔습니다. 그 누구도 이런 상황에서 예외로 둔 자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어제 한 목사님이 보내주신 글을 보았습니다. 조선의 복음을 가지고 온 선교사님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서 놀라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의료 선교사 윌리엄 홀, 삼십일 세 입국, 삼십이 세 장티푸스로 병사. 루비 켄드릭스 이십오 세 간호사로 입국, 이십육 세 병사. 헤론과 윌리엄 홀 두 분은 모두 의사인데 제대로 갖춰진 의료 장비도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구름같이 몰려드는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과로에 과로를 거듭하다가 이내 장티푸스에 걸려서 갓난아이와 젊은 부인을 두고 병사. 루비 켄드릭스 자매인데 이십오 세 처녀로 입국, 육 개월 만에 병사.
고국에 있는 어머니에게 쓴 마지막 편지 내용은 지금도 가슴을 찢게 합니다. 복음을 전하러 온 자들이 예수 이름의 권세로 어디서든 병을 고치고 능력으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젊은 나이에 와서 일찍 죽고 맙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으며 하나님의 능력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왜 다 죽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성도들과 예수의 증인들이 음녀에게 다 죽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성도들과 예수의 증인들이 사망한 것으로 걱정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살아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심판이 이제 나타나는데 그것은 바로 음녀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입니다. 음녀가 죽인 성도들은 살아날 것입니다. 예수의 증인들을 죽인 음녀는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생명을 지키려 하면 죄를 짓게 되지만 믿음을 지키려고 하면 다시 사는 역사를 예수 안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의인들이 다시 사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지키면서 세상에서 주어지는 고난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본능과 욕심대로 살면서 생명을 지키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이 땅에서 믿음 지키는 삶이 우리의 의지요 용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